스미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건강식품 라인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메가3, 이 오메가3가 좋다 그래서 먹고 있고, 이 리포조말 비타민C, 그리고 양배추환, 그리고 감태환, 그리고 커큐민 먹고 있고, 케르세틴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테로스틸벤 먹고 있고, NMN 먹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이제 NR이라 그래가지고 저기 니코틴산 아미드 리보사이드 요것도 먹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레스베라트롤, 그리고 피세틴에서 마지막으로 아보카도 오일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먹고 있는 스미스의 건강식품 리뷰를, 아니라 리뷰는 아니고 이제 어떻게 먹는지, 어떻게 먹고 있고 어떻게 현실화를 하고 있는지 한번 다음 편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면 일어나기 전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 전에, 그리고 아침 식후, 그리고 점심 식후, 그리고 저녁 식후, 그리고 자기 전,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나눠서 이것들을 다 섭취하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섭취할 때는 약사분들 유튜브에 많이 있죠. 효능하고 어떻게 먹는지 설명을 해주셔서 그거대로 먹고 있지만, 그래도 한번 실사화, 그러니까 그 방송이나 뭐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방식에서 진짜로 어떻게 현실화를 해서 실사화, 실제로 먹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건강들 많이 챙기시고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아주 건강이 행복, 건강이 <laughs> 가득하시길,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